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6월 3일 저녁 6시 반입니다. 이 희극이 너무 끝까지 가버리면은 이게 비극이 됩니다. 비극도 너무 끝까지 가면 희극이 돼요. 김정은이가 싱가포르에서 묵고 싶어 하는 호텔이 아주 5스타 초호화판 호텔입니다. 풀러튼 호텔인데 거기 1박 하는데 방 하나, 그러니까 김정은용 방 하나의 숙박비가 6,000달러라고 합니다. 6,000달러. 북한이 우리가 부담하기 좀 곤란하다 해가지고 그런 의사표시를 하니까 미국이 부담을 하려고 해봤더니 그렇게 하면은 북한의 자존심이 상할 것 같고 또 유엔의 대북 제재에 걸리고 스스로 또 재무부의 대북 제재에도 걸리니까 법률적으로 복잡해진다 하는 보도가 어제 워싱턴 포스트에 나왔습니다. 요사이 싱가포르에서 아시아 안보회의가 열리고 있는데 기자들이 거기 참석한 싱가포르 국방장관에게 물었더니 그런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 건 사실인데 싱가포르이 기꺼이 기꺼이 부담을 맡을 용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다행히 그 부담이 우리 정부로 돌아오지 않게 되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만은 이게 상상이 됩니까? 세계 외교 사상 가장 가장 부끄러운 에피소드 아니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민족의 수치죠. 입만 벌리면은 민족적 화해, 민족의 중대사, 민족 공조를 이야기하고 있는 북한 노동당 정권이 보여주고 있는 이 추태, 이 추태는 희극을 넘어서 비극입니다. 비극. 돈이 없어서 이렇게 합니까? 북한 노동당 정권이 돈이 없어서 이렇게 합니까? 김정은, 김정일의 밥상이 얼마나 호화판입니까? 김정은은 잘 모르겠지만 김정일이는 곰 발바닥 요리 먹고 일본에서 공수해온 참치 뱃살 회를 먹고 캐비아 먹고 해가지고 밥 한 상을 차리는데 200만 원 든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2,000달러입니다. 2,000달러. 프랑스의 꼬냑 지방에 갔더니 최고급 꼬냑 양주를 수입해 가는 게 바로 김정일이었습니다. 2000년대에. 한 병에 2000달러 하는 타임레스 리처드 같은 것을 그냥 몇 트럭분을 가지고 가는 게 김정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너무나 잘 먹어가지고 그런 몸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회담하는데 경비 부담 안 하겠다. 이런 후한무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문제는 그것을 부끄러움으로 여기지 않고 당연히 우리는 김일성 민족이므로 그렇게 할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mentality입니다. 이것을 받아주는 쪽이 있으니까 문제인데, 이런 버르장머리를 바로잡아야 할 대한민국 정부가 그동안에 이런 버르장머리를 키우는데 3대 좌파 대통령이 앞장섰습니다. 첫째, 6.15 때. 6.15 때 김대중 대통령은 현대그룹을 앞세워가지고 불법으로 조성한 4억 5천만 달러를 김정일의 해외 비자금 계좌로 국정원이 보내주도록 했습니다. 그 돈이 어디에 썼겠습니까? 핵 미사일 개발 또는 김정일의 호화판 생활에 들어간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걸 받아 먹고도 아버지 볼 때는 김대중 대통령을 만나자 말자 남한에서 인공기 걸었다고 학생들을 잡아가는데 항의 차원에서 그만 돌아가십시오라고 이렇게 무례한 말을 한 자입니다. 고마움이 없어요. 고마움을 몰라요. 그런데 거기서 나온 6.15 선언, 김정일이가 김대중 씨의 약점을 잡고 만들어낸 이 6.15 선언, 그 약점이라는 것은 뭐 여러 것이 있을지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그때 김정일이한테 4억 5천만 달러를 주었다는 게 이게 약점이었죠. 이게 그때 공개가 됐으면은 김대중 대통령이 하야했을 겁니다. 그게 6.15 선언, 불리한 입장에서 만든 게 6.15 선언인데, 6.15 선언은 북한의 한국 공산화 전략의 핵심이 거의 다 들어 있습니다. 연방제 적화통일 노선을 대한민국 대통령이 받은 것입니다. 거기에 또 하나 독소조항이 있는데, 남과 북은 민족경제의 균형적 발전을 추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처음으로 민족경제의 균형적 발전이란 말이 나왔어요. 그것은 잘 사는 남한을 북한이 뜯어먹는 것을 정당화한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이 14선언에도 나옵니다. 2007년 노무현 김정일 회담에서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남과 북은 민족 경제의 균형적 발전과 공동의 번영을 위해 경제협력 사업을 공리 공영과 유무상통의 원칙에서 적극 활성화하고 지속적으로 확대 발전시켜 나가기로 했다. 이 상당히 어렵게 썼지만 간단한 게 이야기하면은 북한은 남한의 발전된 경제력 그리고 쌓아 올린 국가의 부를 균형적 발전을 위해서 멋대로 뜯어먹겠다. 그리고 이것은 공리공영과 유무상통의 원칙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유무상통은 가진 사람과 안 가진 사람이 서로 나눠 먹는다는 뜻입니다. 이 조폭이 쓰는 용어 아닙니까? 조폭이 뜯어먹을 때, 부끄러움 없이 뜯어먹을 때, 아니 가진 사람과 안 가진 사람 나눠 갖는 거, 이게 좋아요. 그게 공산주의죠. 공산주의 원칙이죠. 유무상통이. 그게 어떻게 남과 북의 약속에 들어갑니까? 14선언. 남과 북은 민족 경제의 균형적 발전과 공동의 번영을 위해 경제협력 사업을 공리공영과 유무상통의 원칙에서 적극 활용하고 지속적으로 확대 발전시켜 나가기로 했다. 그러니까 14선언에 적힌 대로 하면은 우리가 수십조 북한에 뜯어먹히게 되어 있습니다. 북한의 인프라를 만들어준다는 명분 하에. 그러면은 이번엔 또 4.27 선언에 이게 또 들어갔어요. 4.27 판문점 선언에 또 민족 경제의 균형적 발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과 북은 민족 경제의 균형적 발전과 공동 번영을 이룩하기 위하여 14선언에서 합의된 사업들을 적극 추진해 나가며 1차적으로 동해선 및 경의선 철도와 도로들을 연결하고 현대화하여 활용하기 위한 실천적 대책들을 취해 나가기로 했다. 저 균형적 발전이니까 이제는 북한이 1인당 주민소득이 1,000달러, 대한민국이 3만 달러니까 평균 16,000달러에 맞춰질 때까지 마음대로 북한이 대한민국의 경제력을 착취해 가고, 그래야 해서 키를 맞춰 놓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1차적이라고 그랬어요. 앞으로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죠. 동해선 및 경의선 철도와 도로들을 대한민국이 국민 돈으로 연결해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우리가 적을 돕기 위해서 이게 군사적으로 돕는 겁니다. 동해선 및 경의선 철도와 도로들을 연결하면은 북한의 군부대가 작전상 이동하기가 참 좋아, 편리하게 되죠. 특히 기갑부대 같은 거. 이 전쟁이라는 것은 기동성의 경쟁입니다.
빨리 병력을 움직일 수 있는 데서 이깁니다. 철도의 전쟁이라고 그랬어요. 옛날에는 철도의 전쟁. 북한의 철도망을 잘 깔아주는 것은 대한민국 쳐서 이겨라는 응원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게 민족경제의 균형적 발전과 공동번영이라는 말로 나옵니다. 그 실태가 뭐냐? 바로 싱가포르에서 이제 뜯어먹을 데가 없으니까 호스트를 하는 싱가포르로부터 호텔비를 받겠다는 이런 추태로 드러났습니다. 이게 바로 민족경제의 균형적 발전, 유무상통 정신의 예입니다. 사례입니다. 그래도 민족경제의 균형적 발전, 유무상통 정신의 말이 그 근사하니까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마 많을지 모릅니다. 한국 사람들은 말에 잘 속아요. 말이 근사하면 속아버립니다. 행동을 봐야 되고 그 행동의 결과로서 내가 무슨 손해를 보는지 이득을 보는지 생각도 안 해요. 말에 잘 속는 사람들은 당해봐야 합니다. 감사합니다.